노년에 이르면 자신이 고집해온 것들을 버려야 한다. 나이를 내세워 상석에 앉으려 하거나 대접받으려고 하는 것만큼 볼썽사나운 짓도 없다. 흰머리는 노화의 결과일 뿐 삶의 훈장이 아니다. 노년에 이르러 삶이 궁핍해지고 고독해진 이들은 남을 탓하지 마라. 그들의 시간을 그렇게 만든 것은 어느 누구도 아닌 바로 그들 자신이다. 그들의 아집과 독단이 그들을 외롭게 만들었고 분별 없는 선택이 궁색하게 만들었다. 가장으로서 생계를 이어가는 데에만 충실했을 뿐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자리를 지키지 못했다면 책임을 회피한 것이다. 노년에 이르러 궁색하고 외롭다면 지난날의 과오가 증명된 셈이니 남은 시간은 다르게 살아라. 자신보다 어린 사람을 자신의 세계로 끌어들이려 하지 말고 스스로 그들의 세계로 들어가 이해하려고 노력하라. 그리고 젊은이들의 미래를 위해 길을 열어주라. 그런 마음을 갖는 것만으로도 노년의 삶이 가벼워질 것이다.